몇 프로요?
응? 5%, 5%.
5%요.
충전이 안 돼, 충전이.
이좀 해봐.
요거를 좀 이쪽으로 못 돌려줘? 아유, 조금 안 맞네, 진짜.
이것이 제일 긴 것 같은데.
충전이 안 되잖아.
오늘 이거 써봐.
이것 좀. 우리 새깽이들 밥도 줘야 되는데. <laughs> 산신령님, 방전돼 없어, 방전. 충전기를 꽂고 했는데 충전이 안 되고 있었어요. 가을하늘님, <laughs> 방전되는 것도 모르고 했어요. 죄송해요. 아, 또 충전이 안 되고 있나 봐. 아니, 보조 배터리 여기 요즘에는 옆에 충전기들이 다 있으니까 안 갖고 다녀요. <laughs> 돈 벌어서 하나 살게요. 집에 어디 있는데 쓰질 않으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지성해요. 겁나 지성해요. 그래도 다 찾아오시네. 아유, 충전기가 급속 충전기가 아니에요.
여보세요?
아니, 오픈은 안 되네요.
예, 지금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예, 예.
언니, 그 방송 중에 그걸 스피커폰으로 받으면 어떡해, 언니. <laughs> 미치겠어, 우리 언니. 자, 여기 순이 언니 진짜 순수한 언니예요. 정말.
전 좋은 사람만 이렇게 나방해줘요.
내가 거기서 온 거 모르지?
미쳐, 미쳐.
거기서 온 거 모르지? 응, 여기서. 말해도 돼.
얘기해도 되지 뭐. 못할 거 뭐 있어?
내가 말해도 돼. 그래?
죄진 거 아닌데.
응.
정말 순수한 언니입니다. 그니까요. 아니, 저는 저 하우스에서 할 땐 괜찮거든요. 근데 오늘 그러네요. 아유, 환장하겠어. 이 언니 또 불은 또 밑으로 내리라니까 왜 이렇게 위로 올려놨어? 아유, 나 우리 언니 때문에 죽겠어. 아유, 여러분 죄송합니다. 방송사고였어요. 방송사고. 언니 빨리 이거 삽목판에다 나눠요. 나 바로 영수증 써갖고. 어머.
오야야.
진짜 조건 안 맞네.
아이고.
우리 언니가 말을 징하게 안 들어. 진짜 징하게 안 들어. 사람은 좋은데 말을 안 들어. 아유. 하지 마. 그렇게 묶는 걸 좋아해.
됐어?
몰라, 어두워. 그림자 생겨. 이걸 치워봐, 이거.
응.
이게 좀 낫네. 아유.
음.
아, 고집세. 고집세, 고집세.
어우, 하나네. 이제 하나네.
오, 나 눈 아파.
거기 이런 걸, 저, 이렇게, 그 공중에 달아매는 거 샀어?
그래야 돼. 언니, 해야지. 그 아저씨한테 하나 해주라고 해.
우리 아저씨.
이거를 좀 이쪽으로 당겨갖고 여기 기둥에다 하든가, 아니면 저쪽 기둥에다가 이렇게 아, 너무 몰라서 이 방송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 그래요.
응.
오늘 저 도와주는 언니가 어제 오늘 쉬거든요. 금, 토, 일 쉬고 내일 출근해요. 그 언니도 못한다고 맨날 쿠사리 줬는데 더하네, 이 아줌니.
아이고, 나는 안 해봤어.
이 아줌니는 더해. 그 와중에 손님 들어오지. 자, 요 화분 진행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좋아. 언니 이 와중에 그 말이 나온가 미안한디. 언니 내가 겁나 미안해 죽겠는데 그 말이 나오요.
요거
네네. 자, 요 아이 국산 화분이에요.
두 개.
국산 화분. 눌러시오. <laughs> 그 와중에 아유, 또 우리 만옥 언니가 틈새를 또 공략했습니다. 요 아이. 자, 국산 화분이에요. 여기 종탁이라고 써 있어요. 이름이. 종탁. 아니, 학이 아니고 탁이야. 탁. 디귿자야, 디귿자. 달콩맘님 감사합니다. 자, 요 아이 60번. 그리고 또 핑크색은 49번으로 해서 여러분 요거 5,000원씩 나갈게요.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예, 종탁 화분.
종학이라니까 자꾸.
종탁이라고 언니. 나 진짜 돈이. 어머, 끝까지. 여러분, 내가 좀 환장하겠네. 여기는 종학이라고도 보일 수 있는데 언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종학으로 보이나요? 종탁으로 보이나요? 예? 저 언니가 북한에서 왔시오. 자, 요거 엄마 종탁으로 보이나요? 종학으로 보이나요? 여러분들 이 언니 계속 종학이래. 내가 종탁이라니까 계속 종학, 종학. 큰 소리도 못하고 옆에서만 그냥 종학, 종학 이러고 있어. 이게 종탁으로 보이나요? 종학으로 보이나요? 하조인님, 희조인님 계속 종학이래. 그죠? 종탁 맞죠? 우리 언니가 북한에서 고생해서 넘어왔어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laughs> 지옥에서 천국으로 왔대요. 다 이거 봐봐. 종탁이라고 그러잖아. 혼자만 종학이래.
<laughs> 종탁이요?
종탁이라고.
응.
그런 거 안 나간다고.
그래도 해봐.
완전 원가 밑으로 하면 몰랄까.
10,000원.
오, good. 자, 요 아이. 노란색. 노란색 화분, 요 국산 화분이에요. 요거 군생, 엘시아 군생 심으면 겁나 이쁘겠다. 노랑다육님 어서오세요. 자, 요거 핑크. 요거 해서 5,000원씩 나갑니다. 개당. 국산 화분이고요. 사이즈 10cm. 높이 12.5cm, 11.5cm. 자, 5,000원씩 나갑니다. 요 아이. 아유, 종탁이라니까 죽어도 종학이래. 환장하겠시요. 자, 60번, 49번. 5,000원씩 나가요. 그 달콩 언니 화분 내가 찾았어. 요 충전하는 사이에. 언니 거 챙겨놔시오.
두 개 더 있는 거야? 자, 요거 없으시면 내려갈게요. 요거 내리쇼. 안 나가요. 이쪽으로 와서 내리세요. 요거 아까 4개씩 하셨잖아요. 한 개씩 더 하실래요? 요 두 개가 더 있네요. 자, 요거 5,000원씩이에요. 아까 4개씩 하신 분들. 아니면 다른 분들 하셔도 돼요. 요거 5,000원씩입니다. 하월시아 신기 좋아요. 자, 요 아이. 51번, 52번 5,000원씩입니다. <laughs> 네네. 싸게 싸게 그것도 줘요. 요것도 치워. 요 위에서 치워버려. 요런 걸 치워야지. 엉뚱한 것만 치워 그냥. 자, 51번, 52번 5,000원씩 나갑니다. 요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산신령님 더 안 해? 더 안 하세요. 요거 두 개 남았어요. 요거는 국산분인데. 이거 원가보다 더 싸네. 와, 엄마. 요거 80% 행사네요. 요거. 두 개 있어요? 이거 내가 몇 개 본 것 같은데.
두 개.
자, 요 아이 파랑과 노랑인데 색깔은 조합은 참 잘했네요. 자, 요 아이. 에이씨, 진짜. 요거 롱분이, 아, 저기 옆으로 직사각분인데요. 자, 요거 22,000원 판매한 거 20cm 넘어요. 20.5 나오고요. 높이는 11cm. 요거 개당 10,000원씩 나갑니다. 요거 10,000원씩 나가요. 로또님 53번, 54번 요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다나공방분 53번, 54번. <laughs> 달콩 언니 53번 두 개, 53, 54 두 개. 네, 요거 달콩맘님. 요건 얼마예요?
이건 10,000원씩?
이것도 10,000원인데 이게 10,000원이면 안 되지.
9,000원.
8,000원 나가야지. 요것도 두 개요?
이거 가격, 콩만?
예, 달콩맘 쓰세요. 언니 가격을 써야 돼. 하울시아님 늦었어.
달콩맘님이 두 개 하셨습니다.
응.
자, 요 아이는 그 똑같은 화분이에요. 요거는 밤색이요, 검정색이요. 요거 검정 거요?
검정거. 응.
자, 요 아이 두 개. 이거를 10,000원씩 내래요. 근데 제가 AC 했어요. 엄마! AC 했어요. 요거 두 개. 55번, 56번. 아니, 요거 세트로 나갈게요. 55번 8,000원씩 나갑니다. 세트로 나갈게요. 어? 로바님 어서오세요. 로바님 화분 필요해? 로바님 감사합니다. 하울시아님 늦었어.
하울시아님이 늦었네.
요거 로바님, 로바님.
음.
이거 아까 5,000원씩 했나?
음.
자, 하울시아님 요 화분 좋아요. 물마름 굉장히 좋고요. 요거 5,000원씩 나갔어요. 자, 요 아이. 아, 엄청 싸죠. 그죠? 가져온 가격도 안 되게 하고 있어요. 어찌 시간이 나셨어요? 밤에? 밤에는 안 하나? 10.5cm. 요거 10cm. 56번으로. <laughs> 싫어. <laughs> 내릴까요, 그럼? 알았어요, 그럼. 요거 5,000원인데 다른 분도 있으니까 그래도 해볼게요. 시간 많아요. 56번. 시간 많을 땐 꼭 놀러 오세요. 요 아이 5,000원씩 나갑니다. 물마름 좋고요. 사이즈 좋고요. 자, 56번 5,000원씩 나갑니다. 이건 얼마짜리예요? 이쁘네, 이것도.
이것도 5,000원씩?
겁나 싸게 주네, 이거.
음.
자, 요 아이 없으면 내려갈게요. 와, 아니 이게 5,000원이면 이게 5,000원?
그러니까. 아, 이거 12,000원짜리구나.
여러분, 요 화분 이쁘네요.
응.
꽃그림 안 좋아하는데.
그냥 6,000원씩.
언니 53, 54 산신령님께 선물. 달콩마미.
응.
메모 쓰세요. 53, 54. 요거.
어느 거요?
아까 그 직사가 분 얘기하는 거지?
이거?
아니, 직사가, 그거 달콩맘님이 산신령님께 선물.
5,000원. 이거. 이거 두 개를?
요거야?
어, 없어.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보조가 이렇게 시원찮아서? 어? 아니, 번호까지 산신령님께 선물.
산신령님?
요거 두 개 있어요?
어, 두 개.
두 개밖에 없어?
응.
이거 괜찮은데?
6,000원씩 좋은 가격이네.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돼.
알겠어.
안녕하세요, 인정님. 어서오세요. 요거 2개 남았대요. 요것도 국산 화분이에요. 사이즈는 요거 6,000원씩 세트로 12,000원 나갈게요. 자, 57번으로 12,000원 나갑니다. 11.78, 11.5, 57번 하울시아님 12,000원. 하울시아님. 요거 줘봐, 요거. 요거 귀염둥이. 요거 얼마씩? 앞으로 화분 뛰지 마요, 이제.
그거는,
어머, 고양이다. 귀여워. 요건 겨울이네. 강아지하고 둘이. 모플러. 애기가 강아지 모플러 해주고 있네요. 요 개당 얼마씩 말을 하라고.
8,000원인데,
요 국산이에요?
그게,
두 개 15,000원씩 합시다, 그럼.
아우시아니. 응, 두 개 15,000원.
자, 여러분 요거 15,000원씩 나갑니다. 두 개. 국산하고 다리까지 그림이 다 그려져 있네요.
수입 화분이 수입.
수입이에요?
응.
오,
근데 잘 만들었지.
잘 만들었네.
한국 사람들이 막 가서 만든 거.
한국 사람이 가서 만든대. 자, 고급 인력들이 중국 가서. 자, 9.5cm. 높이는 9.5cm. 요거 얼마요?
두 개 15,000원?
두 개 15,000원 갈게요. 자, 58번. 두 개 15,000원. 이렇게 가고요. 자, 58번이고요. 요거 완전 귀여워요. 자, 요거 돼지인데 귀엽게 그렸네요. 이 고양이하고 두 개. 요것도, 아니, 이거 가격이 안 나갈 것 같은데? 응? 자, 59번. 이 언니 망하겠네. 나 출장비 줘야지. 이거 포장비 나가지. 이거 원가로 하지. 이거 큰일 났네. 비싸대, 언니.
비싸대.
응. 달콤한 언니 좀 저렴이 하면 더 많이 살 거야? 이거 겁나 많어.
싸게 싸게 하세요. 근데 만옥 언니 이거 지금 원가로 나가는 거라. 두 개 15,000원씩, 예. 두 개 15,000원, 58, 59, 15,000원씩 합니다. 아니면 각자 번호를 붙일까요? 아, 다른 데서도 15,000원 한대.
그래, 다른 데서 이거 값을 못 내려.
15,000원 한대.
그러니까.
아니, 더 싸게 해줘.
두 개 15,000원. 두 개 15,000원이야.
다른 데서도 그렇게 한다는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해?
그러면 네 개 사면 뭐 작은 화분 두 개씩 줘. 근데 내리면 안 돼, 가격.
이거는?
어.
아, 이거는 가격을 내리면 안 된다네요. 여러분, 15,000원인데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아, 요렇게 세트로 가야 되겠구나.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세트로 가야 되고. 다른 데서도 그렇게 해요. 이건 안 돼, 언니, 그러면. 자, 이거 필요하신 분은 없죠? 이게 설화분이야?
이거, 서랍은.
저 와인잔 컵, 저 화분은.
저거는 12,000원씩?
원래 얼마짜린데요?
이거 2만원.
오, 이거 2만원짜리야?
근데 12,000원씩 팔아요.
자, 요거 2만원짜린데요.
그 손으로 다 이거 그림 본타고.
본 화분이네, 본. 본토 화분?
어,
오, 장미 이쁜데? 장미 그림 이쁘게 그렸네. 오, 이쁘네. 그림은 잘 그리네. 자, 요 아이 2만원짜린데?
12,000원씩.
12,000원씩?
응, 개당 12,000원.
자, 요 아이 개당 12,000원씩 나갑니다. 로바님, 이건 다른 데서는 얼마씩 해요? 자, 요 장미 그림. 장미에 블루베리야, 뭐야? 아, 아니, 그림이네, 그림. 블루베리가 아니라 꽃그림이네.
어,
그림은 괜찮은데, 이 아이.
로바님 63번.
요거 10cm는 좀 안 돼요. 로바님 63번이 뭐야?
로바님 2개.
아까 그거 아닌데?
아,
58, 59인데?
그러니까.
로바님 63번이 뭐예요? 이거 61번인데? 63번이 뭐예요? 63번 아직 안 나갔는데, 번호. 61번. 요걸로 요렇게 드릴까요? 두 개?
네네, 요걸로 로바님 2개.
음.
이게 2만원씩 판매하는 거예요. 자, 요 아이도 있고요. 이거 줘봐요, 언니. 요 아이도 있고, 요 파란색 그림. 이쁘네요. 그림 잘 그렸네. 자, 요 아이도 장미네요. 장미. 자, 요 아이 파란색 62번이고요. 자, 요 아이도 있어요. 자, 요 아이 63번.